농협이 축산경제의 발전을 위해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또한 구구데이를 맞아 서울 광화문 청계광장에서는 이천십팔 구구데이 행사도 열렸습니다. 지난 삼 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농협경제지주 김태환 축산경제대표이사와 임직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축산경제 변화와 혁신 전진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이날 변화와 혁신 추진 실적을 발표하고 각 법인별 추진 사례와 하반기 중점 계획을 공유하는 등 축산경제의 발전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한편 서울 청계광장에서는 이공일팔 구구데이 행사가 열렸습니다. 구월 구일인 구구데이는 닭을 불러 모을 때 구구라고 부르던 것에 착안해 지난 이천삼 년부터 지정됐는데요.
영양에도 좋 만점이고 건강에도 좋은 우리 닭고기, 오리고기, 계란고기 드시면서 건강도 찾고 행복도 함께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시민들에게 닭고기의 영양적 우수성과 효능을 홍보하며 닭과 달걀 소비 촉진 운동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